제가 와인바를 한 지는 오 년이 되었는데 오 년 전에도 올드 빈티지였던 아이들은 와인 냉장고 안에서 좀 더 잘 숙성이 됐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이죠. 원래 일요일은 제가 술을 안 마십니다, 거의. 그런데 한 번씩 <clears throat> 이제는 방송을 위해서 약간씩 음미는 해야 될 것 같은 상황이 되었네요. 와인을 가지러 갈 때는 어느 때처럼 마음이 좀 두근거립니다. 왜냐하면 소풍 가기 전 어린이들의 마음하고 똑같기 때문이에요. 와인 가지러 가는 데까지 거리는 한 십이 킬로미터, 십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페달을 타고 가면은 가끔씩 물론 이 키로수가 올라간다는 그 감가보다도 인간에게 줄 수 있는 감성, 그것 때문에 좀 더 희열을 느끼긴 합니다. 그게 없다면은 쓸데없이 이런 차를 타고 왔다 갔다 할 이유는 없겠죠. 가을이라서 지나다니면서 보면은 풍경 자체가 굉장히 아름다워졌어요. 가로수들마저도 단풍이 물들어 있어요. 이럴 땐 진짜 뚜껑을 열기 좋아요. 그런데 한 번씩 바람이 세차게 몰아치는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제 자동차 실내로 엄청난 낙엽들이 떨어지는 걸 경험하기도 합니다. 주말인데도 날씨가 좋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나왔네요. 오늘 미세먼지 농도가 전국적으로 최악이라고 하던데 창원은 다행히 분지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멀리 있는 산도 잘 보이고 그렇게 미세먼지 농도가 높지 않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약간 눈이 이렇게 안 좋다 보니까 보호 안경을 끼고 있어서 요새 무슨 영화에 나오는 그 사이코패스 안경이라고 하던데 그 변색 렌즈를 끼고 있어서 그래요. 이 변색 렌즈 같은 경우는 저같이 이렇게 눈 수술을 한 사람들이 급격한 자외선이라든지 또는 블루 라이트 같은 거에 눈이 이렇게 많이 피로를 느끼지 않도록 해주는 그런 기능성 렌즈입니다. 기능성 렌즈 중에서 <clears throat> 이런 걸 만드는 회사들이 여러 나라 회사들이 있는데 주로 대부분이 일본 렌즈들이 점유하고 있어요. 저는 가급적 일본 렌즈나 일본산 물건을 사고 싶진 않지만 현재 이 안경을 만드시는 분들이 일본산 니콘 렌즈를 끼워준 것 같아요. 저는 하물며 촬영하는 장비들조차도 카메라도 전부 다 국산을 쓰고 있습니다. 삼성 카메라가 옛날에 풀 에이치디급 카메라나 캠코더를 만드는데 지금 생산하지 않고 있죠. 카메라 사업 자체를 포기하고 디스플레이나 반도체 쪽으로 집중했기 때문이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직도 삼성 카메라를 들고 있고 그 카메라로 촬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촬영하고 있는 건 삼성의 갤럭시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페라리는 어, 일제는 아니지만 외제인 건 확실합니다. 외제에 대한 불만이 아니고요. 일제에 대한 불만이 있어요. 뭐 시사 만화가는 자기는 일제가 좋다고 하는데 전 일제가 별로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일본 사람들이 만들었기 때문이죠. 일본 사람들이 만든 게 아무리 좋다 해도 가급적 이등품을 국내에서 만들 수 있다면 저는 이등품이라 하더라도 국산을 쓸 겁니다. 이거는 쓸데없는 애국심이 아니고 싫은 건 싫기 때문입니다. 독일, 이탈리아, 일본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켰지만 뭔가 잘못했다고 생각했을 때 반성을 바로 했습니다. 물론 독일과 이탈리아입니다. 그래서 저는 벤츠를 사고 페라리를 삽니다. 근데 일본 렉서스라든지 도요타라든지 실제로 보면은 <clears throat> 전 세계적으로 에프원에 나가는 회사들은 몇 개 회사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르노나 도요타, 페라리 막 이런 회사들이 나가죠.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는 에프원에 참가하는 여러 자동차 회사들이 기술력이 있다는 걸 알아요. 하지만 모든 에프원에 출전하는 자동차들을 저는 다 좋아하진 않습니다. 특히 일본 도요타를 싫어합니다. 도요타 같은 경우는 전범기업인데 물론 전범기업은 좋아요. 독일의 벤츠도 전범기업이었어요. 옛날에 슈빈바겐 같은 걸 만들었었죠. 수륙 양용차 같이 생긴 건데 실질 장갑차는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음, 뚜껑 열려있는 왜건형 자동차였어요. 근데 그런 게 이렇게 수륙 양용으로 물에 떠서 이렇게 얕은 개울이나 강을 건널 수 있었는데 그런 걸 생산하던 독일 벤츠가 지금은 전범기업의 이미지를 벗고 합리적이고 기술의 상징, 그리고 부의 상징이 되었죠. 일본도 도요타 웨이를 외치면서 칸반 시스템이나 just in time을 도입해가지고 만든 게 도요타 웨이였어요. 도요타의 렉서스라는 브랜드가 만들어진 거는 <clears throat> 고급화 전략을 통해서 만들어진 거였는데 렉스 플러스 서스란 말은 결국 왕 중의 왕 이런 뜻으로 만들었어요. 우리나라의 최초의 렉서스가 도입됐을 때 렉서스를 사는 사람들이 제법 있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렉서스를 사는 사람들이 많이 없죠. 미국이 렉서스를 박살내버렸죠. 얼마 전에. 한 오 년인가 칠 년 됐죠. 도요타 렉서스를 타면 브레이크가 잘 먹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요. 브레이크가 먹지 않는 것은 어쩌면 핑계였을지도 모릅니다. 일본이 너무 <clears throat> 무역 불균형을 일으키면서 미국의 현지 자동차 공장들을 몰락하게 만들었었어요. 그러다 보니 미국이 어떻게 보면은 약간의 보호무역 조치를 내린 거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일본의 뻔뻔한 태도는 그 고용 보호무역 조치 정도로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인이라면, 아니 아시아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도요타나 렉서스를 이용한다는 것 자체는 스스로에게 수치입니다. 전 그래서 페라리를 탑니다. 물론 독일도 <clears throat> 항복을 했고 일본도 항복을 했고 이탈리아도 항복을 했는데 왜 특별히 이탈리아 차에 이렇게 열광하느냐? 벤츠나 아우디 같은 자동차들을 타보면 독일의 합리주의 정신이 깃들어 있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굉장히 빠르면서도 안정적입니다. 굉장히 급격한 코너가 있어도 차가 휘청거리지도 않고 기계에 의해서 정말 잘 조작되어서 사람들이 제어하지 못하는 부분까지도 잘 제어해줘요. 특히 포르쉐가 그래요. 포르쉐 같은 경우는 운전을 잘 못하는 사람들도 타도 정말 미친 듯이 잘 달릴 수 있게끔 요즘에는 잘 제어를 해줍니다. 그러나 이탈리아 자동차, 뭐 마세라티라든지 페라리나 람보르기니 같은 경우는 일반인들이 이에스피를 끄고 미친 듯이 한번 밟아보겠다고 스타트하는 순간 벽 받고 죽을 수도 있습니다. 뭐 죽지 않을 정도겠죠, 물론. 그러나 <clears throat> 옛날에 그 페라리 오구구 지티비 같은 경우는 그런 별명이 있었답니다. 과부 제조기. 그 차 같은 경우는 제어가 하도 어려워서 옛날에 그 누구였죠? 탑기어 코리아에 나온 스티그조차도 라인을 벗어나고 사고가 났었죠. 그걸 봐서는 <clears throat> 웬만한 사람들은 카레이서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차들은 움직이기 힘들 거예요. 역으로 제가 엄청 운전을 잘해서 페라리를 타고 다니는 건 아닙니다. 저도 물론 미친 듯이 잘하는 건 아니지만 직선도로에서 한 번씩 휘청하는 그 느낌에 야, 잘못 조금만 정신 못 차리면 죽을 수도 있겠구나 하는 데서 스릴과 그리고 기계가 조작하지 않는 인간의 감성을 느껴요. 사람의 손끝에서 오는 이 감각을요. 내 목숨은 기계에 의지하지 않겠다라는 인간의 마음, 그거죠. 제가 달리고 있는 이 마산 앞바다는 현재 국가축제로 굉장히 사람들이 붐비고 있습니다.
이런 곳을 달릴 때마다 한 번씩 인간의 감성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느끼기 참 좋아요. 자연, 그리고 공업도시, 그리고 환경이 다시 되살아나고 있는 곳. 이곳은 옛날에 <clears throat> 바닷가가 굉장히 지저분했어요. 물 자체가 너무 오염돼서 바닷물 자체에 사는 해양 생물들이 거의 다 죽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었고, 여기서 낚시를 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최근은 우리나라의 급격한 환경 규제 정책 덕분인지 모르겠는데 물들이 굉장히 깨끗해졌습니다. 그 덕분에 물고기들도 다시 돌아왔고 여기서 낚시해서 물고기를 잡아먹는 사람들도 많이 늘었어요. 환경 규제라고 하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산업화를 좀 속도 자체를 떨어뜨리는 경향은 있지만 그 속도를 떨어뜨리는 대신 하이 테크놀로지로 좀 더 보완해서 우리는 좀 더 깨끗한 환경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돼요. 현재 제가 생각하기에는 현 정부가 생각하는 태양열, 태양광 정책 자체는 그 순수한 목적 자체나 스타트는 굉장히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태양광 산업 자체가 효율 자체가 굉장히 떨어진다는 거죠. 그 덕분에 <clears throat> 전력 생산량이 굉장히 줄어들고 있는데, 특히 원전을 스탑시키면서 그 원전이 줄어든 만큼 전기 생산량이 따르지 못하자 결국에는 각 지역마다 도마다 있는 전력회사들, 화력발전소들을 풀로 가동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석탄을 떼는 거죠. 그러면서 미세먼지가 늘어난 거예요. 그런데 그 미세먼지가 늘어난 부분에 대해서 대책이 없어요. 그 미세먼지를 만드는 석탄 공장을 세워서 만들어낸 그 전기들을 가지고 전기자동차를 운영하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전기자동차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 전기자동차 사회에서 가장 큰 걸림돌은 너무 많은 전력 생산에 비효율적인 화력이나 그 다른 에너지들이 소모된다는 거죠. 에너지 환원이라는 게 백 퍼센트가 된다고 하더라도 화력 발전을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하는 것은 전 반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원전이라는 게 백 퍼센트 안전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검증되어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 내에서는 가장 안전하고도 깨끗한 에너지는 원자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석유를 떼서 전력을 생산한다는 것도 반대예요. 석유는 페라리에 넣을 만큼도 많이 남아있지 않다고 생각해요. 나중에는 역사 속으로 이런 자동차들은 사라질 거예요. 우리가 옛날에 <clears throat> 만들어졌던 뭐 팔천 씨씨짜리 자동차, 육천오백 씨씨짜리 자동차들, 그런 자동차들이 지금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페라리도 지금 현재는 어떻게 보면 터보 엔진을 달고 downsizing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십이 기통 엔진, 이천 씨씨 이런 엔진들 가진 자동차들이 어떻게 보면 환경 규제에 의해서 사라져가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근데 시대를 역행하는 이런 자동차들도 때론 한 번씩 필요해요. 전기 자동차는 기본적으로 배기음이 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 배기음이 없는 자동차들을 인간들이 타고 다니면 사람은 어떻게 보면 아날로기한 동물이에요. 지금 현재 만지고 있는 이런 핸드폰이라든지 디지털 기기들은 전부 다 터치로 이루어집니다. <clears throat> 요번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등훈련기였죠. 티 오십이 미국으로 수출되려고 했었는데 결국엔 수출을 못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터치스크린 같은 이런 편의사양들이 없었다라는 이유로 커트 당했다고 하는데, 실질 전투기라든지 배라든지 <clears throat> 전, 전장에서 이용되는 것들은 너무 digitalization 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디지털 화기들은 어떻게 보면은 고장나기 쉽고 물을 묻거나 했을 때 한 개의 디스플레이가 나가버리면 모든 기능들이 중단되어 버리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군용 장비들, 옛날에 우리가 군대에 있을 때 만져봤던 마이크라든지 아니면은 무전기가 뭐 이런 식으로 무식하게 크냐라는 생각을 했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게 좀 더 안정적인 시스템을 운영할 수 있는 방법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신호가 바뀔 뻔했는데 방송하다 보니까 그냥 통과할 뻔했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방해를 주면 안 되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현재는 우리나라가 처음에 록히드 마틴하고 같이 만들어낸, 어떻게 보면은 에프 삼십오까지 모든 기종이 에프 십육부터 시작해서 F 시리즈 티 오십과 같이 연동돼서 가는 건데, 이런 걸로 훈련기하고 실질 전투기가 실질 운영체제가 틀리다면 굉장히 이상할 거예요. 옛날에 우리가 삼팔육 시대 때는 피씨도스와 엠에스도스라는 게 있었습니다. 근데 피씨도스를 만지던 사람들은 피씨도스, 엠에스도스를 만지던 사람들은 엠에스도스, 그렇게 두 개로 분리가 되고 있었죠. 근데 엠에스도스를 만지던 사람들도 이제 도스를 안 만들고 윈도우 삼 점 영이라는 걸 만들기 시작했어요. 윈도우라는 게 처음 생기면서 윈도우는 처음에는 쓸모없는 운영체계였어요. 근데 사람들이 그게 좋아지고 사팔육, 오팔육이 나오면서 윈도우 구십오, 윈도우를 쓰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왔죠. 근데 그것과도 똑같아요, 변화에. 도스를 만지던 사람들은 도스가 편했어요. 그런데 윈도우라는 시스템이 처음 생긴 거죠. 어떻게 보면 그 윈도우처럼 손에 안 맞는 것, 전장에서는 당장 일촉즉발의 상황이 오기 마련인데 사람들은 그 급박한 상황에서 과연 손에 익지 않은 것으로 잘 운영할 수 있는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면 저 같으면은 좀 더 원래 훈련기라면 전장에서 쓰는 전투기와 동일한 운영체제, 약간 더 진보된 시스템 정도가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피 오십이 맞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미국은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어쩌면은 잘못된 선택을 한 건지도 몰라요. 전 세계 어느 나라든지 다들 국방 비리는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어떻게 보면 같은 우방끼리지만 우리나라 정부 자체가 색채 자체를 너무 좌익적으로 뛰어간다면 미국도 우리나라의 우방으로 언제까지나 있기는 힘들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에프티에이 개정만 봐도 우리나라에는 굉장히 큰 치명적인 손해가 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굴욕적인 에프티에이 개정안에 우리 대통령이 서명을 했죠. 그렇다면 그 에프티에이에서 얻은 손실만큼은 우리 고등훈련기 수출로 좀 만회를 했으면 했는데 그게 안 되어서 굉장히 아쉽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제 도심을 잘 벗어날 것 같은데 우선 동영상을 줄입니다.